뭐야? 뭐야 뭐야? 뭐야몽.
모야몽이랑 나들이 한글, 가을숲 나들이.
모야몽! 우리 색깔 찾기 놀이하자.
좋아, 내가 먼저 할게. 검은색,
<laughs> 분홍색,
보라색,
어, 음, 또 없나?
바나, 바나.
어, 바나다.
바나, 바나.
뭐라고? 우리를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준다고?
그런 곳이 있단 말이야?
바나, 바나, 바나. 바나, 바나.
우와, 정말 멋진 곳이네. 바나야, 오늘도 부탁할게.
바나. 바나. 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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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
우와, 이곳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곳인가?
어, 이곳은 숲이잖아. 정말 멋지다.
바나.
자, 그럼 여러 가지 색깔을 찾으러 가볼까?
모야몽, 우리도 찾아볼래.
우리도 어? 무슨 소리지? 아, 너희들이로구나. 좋아, 우리 같이 찾아보자. 출발! 음, 숲에는 어떤 색깔이 있을까?
어, 내가 먼저 찾아볼게. 아, 헉, 찾았다. 빨간색.
빨간색? 어디 어디?
빨간색 단풍잎.
우와, 단풍잎이 빨갛게 물들었네. 정말 예쁘다.
빨간색이야. 빨강. 우와, 예쁘다. <laughs>
빨간색, 빨간색. 이번에는 내가 먼저 찾아볼게. 찾았다. 노란색.
어, 노란색? 어디에 있지?
노란색, 은행잎.
우와, 은행잎이 노란색이네.
발밑을 봐. 모두 노란색이야.
사뿐사뿐 은행잎을 밟아볼까?
<laughs>
<laughs> 우와, 은행잎이 떨어진다.
아, 노란색이네. 난 노란색 좋아해. 내 은행잎 어때?
아기 단풍이랑 엄마 단풍이랑.
노란색, 노란색.
음, 또 어떤 색깔이 있을까? 어, 찾았다!
이번엔 어떤 색이야?
찾았다! 초록색!
초록색? 어디 어디?
초록색, 소나무.
우와, 정말 초록색이잖아? 아야, 뾰족뾰족하네.
와, 초록색이야.
초록색, 초록색. 이번에는 내가 먼저 찾아야지. 음... 어? 이 색은? 찾았다! 갈색!
갈색? 갈색이 어디에 있어?
여기 발밑을 봐.
우와, 낙엽이 갈색이었네.
와, 갈색이네? 갈색이야. 와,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
갈색, 갈색.
와, <laughs> 색깔 많이 찾았다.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갈색.
우와, 정말 많이 찾았네. 색깔 찾기 놀이 정말 재밌었다. 그치? 이제 우리 집으로 돌아가 볼까?
그래, 좋아.
가자! <laughs> 아, 아유, 아유.
어, 어, 뭐야, 뭐, 괜찮아?
어, 독구야, 나 색깔 또 하나 찾은 것 같아.
무슨 색깔? 어디에 있는데?
여기 나처럼 누워봐.
우와, 정말 찾았네. 찾았다!
찾았다!
파란색 하늘!
파란색 하늘!
와, 파란색. 멋지다. 정말 예쁜 색이야.
파란색, 파란색. 가을 숲에서 여러 가지 색깔도 찾고 예쁜 하늘도 보고 정말 멋진 나들이였어.
바나, 고마워.
안녕.
친구들도 재미있었지? 그럼 다음에 또 같이 나들이 가자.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의 나들이 한글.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 노란색. 초록색, 초록색. 갈색, 갈색. 파란색, 파란색. 예! 참 잘했어요.
구독 버튼을 눌러줘.